자, 요렇게 해서요. 자, 가봅시다. 계속. 자, 요번에는 무엇을 뽑아볼까요? 권투로봇. 권투로봇 좋죠? 자, 권투로봇 좋습니다. 자, 저분은 이제 권투로봇을 잡아야 될 거예요. 네. You need kill this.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벨렌도 꿀이고요. 네, 벨렌으로, 네, 이런 건 벨렌으로 잡겠습니다. 요렇게. 아우, 사제했을 때 벨렌 나오면 개꿀이죠. 네. 자, 권투로봇 계속 키워봅시다.
우리는 폭풍에 굶주려 있다.
탈로스, 동전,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헤븐코리아님, 아하 아하, 아프리카 hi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지부스를 뽑겠습니다. 잡고요. 자, 요거 잡습니다. 요거 삭. 그렇죠? 아, 기가 막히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요렇게 헤븐코리아님 어서오세요.
이런 실수했네요.
오신 김에 한번 추천 부탁드립니다. 헤븐코리아님 추천 부탁드립니다. 네, 어서오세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여기 벨렌이 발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꿀각이죠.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여기서는 사원집행자. 자, 일단 하나 잡아주고요. 힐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 요거, 아, 요거 못 잡았어요. 못 잡았으면 요렇게 해서 한번 또 갑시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해송이.
요렇게. 헤븐코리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지금 권투 로봇이 굉장히 컸죠? 지금 피가 이 친구가 만피가 되면은 9예요. 9. 아, 괴물이에요, 괴물. 안 돼! 안 돼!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어? 스톰레이지? 느낌이 오죠? 스톰레이지? 스톰레이지 느낌이 옵니다. 아, 채팅창이 제대로 안 나와요. 예, 밑에가 좀 잘려요. 밑에가 좀 잘려요. 또 멧돼지?
자, 이거 지금 뭐 그냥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네. 자, 3 부여하고요. 자, 잡고요. 네, 힐은 못하지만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가 좀 잘려요. 제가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 한 8일 정도 됐거든요. 8일 됐는데, 오늘 처음 또 이제 저 틀을 또 하나 만들었어요. 네, 틀을 하나 만들었는데, 벨렌! 자, 저거 왠지 거울상 느낌? 아니네? 그러면 이거 내고요. 요렇게까지. 그래가지고 채팅창을 저렇게 만들었는데, 예, 저게 좀 이렇게 실수를 했어요. 예. 뭐야 이건? 인형의식 같죠? 인형의식. 어우, 이거 좋죠? 사실 저기서 방금 네파리안이 있었는데, 네, 그냥 요거 잡았습니다. 투기장의 제왕. 투기장의 제왕, 그냥 요거 잡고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네, 죽여버립시다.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빠샤 빠샤. 아, 좋아요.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인성 이렇게 부려줍니다. 나네니 노 누님이 떠나셨네요. 네, 헤븐코리아님. 오? 잠깐만. Zeus. 잠깐만. 데스윙? 자, 이 데스윙 지부스 칩니다. 이 데스윙 지부스 쳐요. 나네 니노 누님이 다시 오셨네요. 데스윙 지부스 칩니다. 제발. 데스윙 지부스, 데스윙 지부스, 지부스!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안돼, 망했어. 안돼. 하, 데스윙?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탈진으로 죽이겠습니다. 탈진으로. 어? 얼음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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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으름. 후후. 네, 선술집 난투예요. 선술집 난투입니다.
실력을 확인해 한참 모자라는.
라이트베인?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저분 주문 없죠? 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laughs> 주문 없어서 그냥 라이트베인이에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선술집 난투인데 그 아프리카 그 뭐지? 그분 중에 한 분이에요. 뭐더라? 시청자 중에 한 분이에요.
가혹한 하사관, 벨렌까지 이렇게 나가줍시다. 예. 자, 이렇게. 자, 벨렌은 이제 다 박아야 되죠. 예. 아, 어떻게 만났냐면요, 선술집 난투에서도 친선전이 가능해요. 이거는 친선전입니다. 예. 이거는 친선전이고요. 지금 여기 안 계신데 대희님이라고 있어요. 예, 요분이 대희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 예, 저를 저격을 하려고 4등급에서 17등급까지 내려오셨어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가시면, 잠시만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시면 제 유튜브 주소가 나오는데, 여기 방송을 찾아보시다 보면 그게 나와요. 저를 찾아오기 위해서, 제 방송을 찾아서 이렇게, 제 방송을 찾아서가 아니라 저격을 하기 위해서 4등급에서 17등급까지, 예, 보이시죠? 여기 17등급까지 내려오셨어요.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저분 4등급이었습니다. 4등급. 딱 3등급만 올리면 전설인데, 야, 저분 집념이 아주 대단해요. 예. 다 박나요, 설마? 다 박나요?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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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의 세례 이겼네요. 아, 아니다. 영능이 있구나. 잠깐만. <coughs> 본체 맞아라. 본체 맞아라. 본체 맞아라. 아이씨. 자, 이거 끝났죠? 예. 잠깐만. 2박
지도에 나온 곳이 지도에 나온 곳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3이 아니구나. 이거 2밖에 못 갖고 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두세요. 이 소누나는, 예, 공격력 2짜리를 갖고 오는 거지 3짜리는 못 갖고 옵니다. 예. 기억해 주세요. 기억, 뭐야 이거. 자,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본체 들어와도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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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씨. 잠깐만. 용족이 있으면, 자, 끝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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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났죠.
감사합니다.
자, 하나 잡습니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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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예, 하나 잡고요. <laughs> 자, 저분 인성구리죠. 예. <laughs> 아우, 아우, 좋아요, 좋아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어떻게 될까요? 자, 하나 훔쳐올 수 있습니다. 저 결사대도 있어요.
이런 실수했네요.
자, 제발 어디 가나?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오예. 왼쪽. 아, 이런. 어? 심폭? 잠깐만. 심폭하고 치면은 끝났죠?
이런 실수했네요.
예. 심폭하고, 하지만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애송이.
정말 잘하셨어요.
예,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이런 실수했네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이겼다. 끝났다.
정말 잘, 정말 잘, 정말 잘하셨어요.
잠깐만.
이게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아우, 이거 내면 끝났죠, 이제. 자, 요렇게 해서 요거까지 딱 잡아주면 끝났습니다. 아, 끝났다. 인성 부리다가 질 뻔했네. 아, 인성 부리다가 큰일 날 뻔했네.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아우, 마법 하나 들고 가고요. <laughs> 정신자극.
이번엔 당신을
<laughs> 칭찬해줍니다, 칭찬.
정말 정말 잘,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저분 열받았습니다, 이제. 저분 열받았어요. 네. 저분 열받았습니다. 자, 저분 열받았어요. 네. 요렇게 상대를 긁어서, 네, 요렇게 해주는 Zeus. 아, 엄청나죠? 예. 헤븐코리아님, 유튜브 한번, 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예. 지금 구독자가, 예, 어느덧 20명. 와, 20명이네, 20명. 어느덧 구독자가 20명이 되었습니다.
명예롭게 싸우리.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행복해요. 자, 이번엔 우서와 사제의, 예, 선술집 난투 대결. 헤븐코리아님이 떠나셨습니다. 여기서는
반갑네.
이거를 잡아줄게요. 다음 턴에 이걸 내고, 여기서 동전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만약에 이분이 동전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동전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아씨, 사용하지 말지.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짐레이너님 어서오세요. 짐레이너님 또 오셨네요. 페일트리스 좋은데 일단 암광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짐레이너님 파타파타 반갑습니다. 혹시 제가 고파스에 쓴 글 보셨나요? 혹시 전설이 나오지 않으면 제가 페이백으로, 5,000원짜리 문화상품권을 드린다 그랬는데 혹시 보셨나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네. 혹시, 네, 이렇게 생각이 있으시면, 네, 한번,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애송이.
네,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예, 저에게 한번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어차피 카드팩을 결제할 거라면, 어차피. <laughs> 네. 심리 조작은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자, 여기서는 암광을 통해서 이렇게 제거해주고 이렇게 제거해주면 아우, 깔끔하죠. 그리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휴가입니다. 그래서 아침 6시부터 밤 12시까지 한번 18시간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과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내주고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하나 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월요일날 하고 진행할 거는 스팀에서 아무거나 하나 싱글 플레이 할 수 있는 게임을 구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오씨 뭐야 또 저건, 같이 현김의 왕까지. 아, 죽음 좋죠. 죽음 좋고요. 부활, 부활, 부활. 자, 부활했고요. 다키스트 던전. 혹시 짐레이너님 아침부터 이렇게 있으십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제가 스팀 게임을 갖고 있는 게 얼마 없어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예, 오락하면 아니요, 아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혹시 이렇게 있잖아요. 그 뭐지? 하나 잡아주고요. 일단 스팀을 이렇게 저한테 가족 공유를 만약에 해주신다 그러면, 예, 제가 그거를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빈곤한가? 아이고 너무 빈곤해서 제가 자, 일단 저분 다 정리를 해주네요. 예. 이분 황금우선에 더러운 파막 기사 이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헉? 되돌아팜? 자, 이거 일단 내줍시다 그냥. 되돌아팜? 되돌아팜? 라팜? 어머나? 이번엔 또 멀록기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뭐가 나올까요? 우선은 즉사 마법이 없어요? 택배 왔어요? 아니다, 이건 신성한 용사가 맞겠죠? 이거 일단 잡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이거 이렇게, 이게 맞겠죠? 다음 턴에 이제 이거 라팜 나가면은 이제 끝장나죠?
실수였네.
아, 좋아요. 실수였대. 아, 깔끔해. 아, 그러네요. 평등, 평성화가 있고. 되게 나네니노누님 되게 하스스톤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혹시 저거 뭐야? 2데미지밖에 안 들어가잖아. 네. 나네니노누님은 혹시 하스스톤 등급이 어떻게 되십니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등급이 꽤 높으실 것 같은데? 묻지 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저분 실수했대요. 아, 저거 그냥 아우, 방송 왜 안 봐요? 예, 한번 이렇게 재밌잖아요. 자, 여기서 뭘 가져갈까요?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거울, 파멸의 거울. 네, 원하시는 대로 파멸의 거울을 딱 가겠습니다. 이렇게 인성질을 또 부려줍시다. 인성, 인성.
빛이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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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당, 빛이 당신, 빛이 당신을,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왜 심심해요? 요거 끝나고 이제 하스스톤, 아, 잠깐만 이거. 자, 뭐가 나오는지 일단 한번 뽑아봅시다. 주꾼? 주꾼도 나쁘지 않죠. 예. 내고, 주꾼 내고 끝났네. 예, 끝났네. 끝났네.
실수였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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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인성을 부려주면 황금 웃어도, 예, 무섭지가 않죠. 신의 축복. 자, P20 됐고요, 저분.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헉! 교화로 로데브를 일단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로데브. 자, 이거 정리해 줍시다 그냥. 네, 하나 꺼내주고요. 네. 자, 요렇게 이제 로데브도 냈기 때문에, 예, 다른 거를 할 수가 없죠.
나는 생명과 희망을 사랑해요.
어? 자, 15. 자, 여기서 알렉을 우리도 갖고 옵시다. 아니다. 여기서 이거 쓰면 끝났죠?
쓰였네.
자, 요렇게 하면 끝났죠? 짐 레이너님.
DC130 정신분열기 작동.
예. 자, 최대한 정리하네요. 아우, 좋아요, 좋아요.
승리는 자네 것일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스나이퍼 엘리트 방송 할 건데 계속 보실 건가요? 나네노님, 자, 이제 하스스톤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하스스톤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